국힙 원탑은 아이유입니다.
승리를 손에 꽉 잡아 말아줘. What's 말해줘. 저리 가서 놀아줘. It's no kids zone.
뭐 아이유 정도면은 원탑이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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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피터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피닉스다트의 피 터지는 인터뷰입니다.
저는 알고 있죠. 네, 반, 반갑습니다.
알고 계세요? 일단 명예 홍보대사 우리 지호지방시 씨, 그리고 우리 또 멋진 크루 두 분인데 설명 뭐 한번 해주셔야 되겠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빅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칠린호미입니다.
일단 질문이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우.
세 가지인데 첫 번째 질문은 노멀, 두 번째는 hot, 세 번째는 very hot. 좀 약간 민망할 수도 있는 그런 질문들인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네.
음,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일단 데뷔가 언제세요?
저 데뷔요. 저 이 년 전이요.
저가 아마 십칠 년도.
저 십팔 년.
십팔 년도. 제가 선배네요?
예.
네. <laughs> 아, 다리 갑자기 푸셨네요.
<laughs> 에이.
<laughs> 저도 원래 방송한 사람이었거든요.
와우.
음.
예전에 그 나는 펫이라고.
아, 펫이, 펫이셨어요?
제가 선배, 제가 펫.
아, 그렇구나.
네. 어, 근데 저 선배님 인사 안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저랑 가위가위보를 하셔서 저랑 이기시면, 저한테 이기시면 노멀 질문, 그리고 저랑 비기시면 hot 질문, 그리고 저한테 졌다 그러면 제가 very hot 질문.
음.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다.
네.
동의하신 겁니다.
네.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오! 이겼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뭐 이거 간단한 거 할게요. 네, 간단한 거. 네, 다트를 같이 해보고 싶은 연예인.
아, 저는 어 비요.
비?
예. I do, I do. 너와 이렇게 비. 아, 제가 비를 제일 사랑해가지고.
아,
너와 이렇게.
네.
빅원님, 향후 곡 발표 계획 그리고 활동 계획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내 곡을 이미 완성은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발매 날짜랑 어떤 컨텐츠 만드는 것 때문에 조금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고, 근데 뭐 머지않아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이미 음, 제가 듣기로는 아이돌로 데뷔하신다고.
맞아요. 아, 아이돌로 데뷔한다고요?
네. <laughs>
아, 원래 해, 원래 했었는데 이제 한번 해가지고 이제, 예, 더 이상은 할 수 없고.
네. 아, 맞아요. 빠르시네요, 되게. 아, 아, 가위바위보!
<laughs> 네, 그렇습니다.
가, 어, 잠깐 비겼잖아. 비기면 핫으로 갈게요.
네. 네.
소속된 크루죠.
네.
엔에프엘. 나머지 두 분을 영입할 생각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솔직해서 좋아.
아, 두 분은 좀 별로라서.
어, 왜, 왜?
아니라.
아예 그런 쪽이 아니고, 아, 이래서 하시네요.
<laughs> 네. 네네.
<laughs>
색깔이 좀 많이 다른 걸로.
아니요, 그게 아니고 이제 나이가 저랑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아니 그런 게 <laughs>
아, 늙었다. 아, <laughs> 기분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
미치겠네.
네.
괜찮으세요? 기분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아, 뭐 나이 나이 제한이 있다고요? 괜찮아요.
그게 그게 아니고.
근데 어쨌든 어 화이팅!
네. 저는 <laughs>
<laughs>
준비를 많이 하셨네.
어, 많이 했어요.
많이, 요, 많이 하셨어요.
네, 많이.
It's too many.
어, 지금 어, 안 돼, 안 돼, 보면 안 돼. 아, 오케이.
그러니까 열, 여기 열정이 넘친다고 팀장님이.
<laughs> 래퍼가 되고 싶어서 매드홀릭 죽돌이셨다는데 목격담이 있어요.
어.
예, 근데 매드홀릭에서 꽐라가 돼가지고 발라드를 부르셨다고 들었어요.
음, 네. 음, 사실이 아닙니다.
아, 사, 어, 사실 아니세요?
네.
진짜 들은 건데 다?
그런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도 없어요?
<laughs> 네.
그럼 이거는 루머 아니야, 루머?
그 매돌리 간 적 있죠.
매드홀릭 안 가보셨어요? 아니, 저 봤는데 분명히.
오 년 전에 제가 매돌리 진짜 자주 갔거든요.
예.
매주 갔었는데, 근데 발라드를 부른 적은 없습니다.
아, 매주. 아, 발라드 모르셨.
네.
매, 매주 왜 갔어?
어?
놀러 갔지 뭐.
매주 왜 가셨어요?
나 그때 노는 거 엄청 좋아해가지고.
네. 센 걸로 주세요. 우리 좀 we like hot sauce.
네. 아, 좋습니다. 그럼 제가 편하게 여쭤볼게요.
네.
칠린호미 씨가 술에 조금 취하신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저희 실수로 저희한테 전화를 한번 하신 거 기억하세요?
아, 아니 술에 취한 게 아니고 잘못 눌렀어요. 제가 그때 레슨이 끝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아, 그래요? 아, 아니 그때 술 취했었어 분명히. 난 기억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근데 여자 목소리가 났는데 해명 좀 해주세요.
아, 아 저는 아, 이게 뭘 어떻게 <laughs> 설명을 해야 되지?
네. 아, 여자 목소리 났어 안 났어? 아, 잠깐만, 이거 맞아요.
아, 이거 아니 아니에요.
팩트인 거 알죠?
아, 그러니까 저는 진짜 모르는 일인데 여자 목소리가 어떻게 날 수가 있죠?
아, 괜찮아요. 네, 그럼 없던 걸로 할게요. 아, 죄송해요.
네.
그냥 없던, 죄송해요. 제가 잘못 들은 겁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뭐, 아니 뭐 마음껏 오해하셔도 좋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진짜요?
사실이에요?
아, 근데 여자 좋아하시죠?
네? 아유, 좋아하죠.
여자 좋아하시죠? 네?
여자는 당연히 남자니까 그거는 없습니다.
아, 여자친구 있으시고. 아, 그래요? 아, 그거는.
네, 네.
아, 아, 네.
그런 거 그런 거 없습니다.
아니, 질문 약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아, 네.
예.
점점 너무 지금은 좀 세요.
아, 그래요? 아, 이거 좀.
<laughs>
아. 조시 가위바위보!
바이보! 가위바위. 오케이.
네, 핫, 핫. 자, 쇼미더머니 텐의 심사위원으로 지원하셨다는데 사실인가요?
아니요, 근데 심사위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하는 국힙 원탑은 누군가요?
아, 원탑이요? 아, 저는 지디라고 생각해요.
국힙 원탑은 아이유입니다.
승리를 손에 꽉 잡아 말아줘. What's 말해줘. 저리 가서 놀아줘. Is no kiss zone.
뭐 아이유 정도면은 원탑이죠.
연기 살벌하게 나는 목숨을 걸어.
그렇죠.
네.
다음 질문 빅원님 갈게요.
네.
자, 이제 센 거 해도 돼요?
네?
센 거 해도 돼요? 지금, 지금 좀 약했죠?
Let's get it.
좀 재미없죠?
그냥 생각하고 let's get it.
아니, 아니요. 너무 재밌어요.
아니, 너무 너무 좀 약한 것 같아.
저는 너무 흥미로워요, 지금.
<laughs> 우리 또 워낙 얼짱으로 유명하신 우리 빅원님.
얼짱이요. 예.
<laughs> 얼짱 너무 잘생기셨으니까 스스로 잘생긴 거 아시죠?
아, 아니 뭐 마음에는 듭니다.
그러니까 힙, 국내 힙합 아티스트 중에서 솔직히 나보다 잘생긴 사람 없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잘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언제요?
아, 오해예요. 네, 아닙니다. 네, 아니라고 하네요. 네.
네.
그래서 남자 비제이로 전향하신다는 소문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어, 네. 어, 일단 사실은 아닌데요.
음, 음, 음.
재밌다. 아, 많이 준비하셨네.
비제이를 제가 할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어요.
왜요, 왜요? 인스타 라이브 하면은 또 몇백 명, 몇천 명 보실 때도 있는데.
그 다 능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한 쉬, 이렇게 지호처럼 이 쉴 틈을 주지 않는 어떤 그런 멘트도 쳐야 되고, 그, 어, 항상 그 하이 텐션도 있어야 되고, 저는 그런 능력이 좀 부족해서 비제이를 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그런 능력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아, 텐션도 있어야 되고, 리액션도 있어야 되고. 아, 음, 음. 이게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하시면서 중간에 약간 별풍선이 안 터져 좀 속상해가지고 그래서 비제이를 하신다는 얘기도 있었거든요. 돈을 못 벌어가지고.
어, 만약에 인스타 라이브에 별풍선 기능이 있었다면
네네.
있어, 있어, 있어.
제가 조금 더 자주 해, 자주 했을 것 같은데.
예, 있어요.
있어요?
근데 아직 아니 몰래 기능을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예,
아, 진짜?
그럼
가르쳐 주세요.
예, 예. 예, 돈 좀 벌고 싶어?
돈은 벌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예.
재밌네, 재밌어.
네, 센 거 물어보면 안 되겠죠?
아, 물어봐도 돼요.
아, 진짜요?
오! 역시 이게 힙합이지.
오케이. 예, 힙합이죠. 매일 다트에 빠져서 새벽 세 시에 귀가하는 여자친구 vs 매일 클럽에서 노는데 밤 열한 시에 귀가하는 여자친구.
어, 둘 다 별로긴 한데.
어.
<laughs> 네. 둘 다 근데 클럽이 네. 그냥 일, 일.
아까 클럽에서 여자를 많이 만나보셨어요, 혹시?
아니요.
네.
우!
네.
저는 세 분 다 뵀어요, 사실 많이.
아, 와, 와.
예. 압구정에서 우리 많이 봤어요. 사실 제가 보고 인사를 안 한 거지.
와. Fresh.
일단 칠린호미 씨가 경상북도 출신이시잖아요.
네.
경상북도 농사의 우두머리라고 별명을 지은 이유가 호미 때문인가요?
네? <laughs>
야, 이걸 어떻게 질문하냐? 야, 이거 어떻게 질문해 내가?
형님, 최고.
이게 생각보다 많이 막 호미 그런 걸로 막 그래가지고
칠린호미의 뜻을 한번 설명해 주세요.
뜻이 없습니다.
예. 대충 지은 거네요?
대충 지었습니다. 네. <laughs> 별 생각 없이 지었습니다.
어, 존나 멋있다. 아니, 아, 그냥 대충 지은 거 좀 그렇지 않아요?
네, 아 대충 지었습니다. 뭐.
아니, 원래 솔직히 대충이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그럼 요거 혹시 이 문신 뜻은 뭔가요? 네.
네, 나무 위키에 검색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알아요.
이거 뭐, 뭐예요, 그래서?
아, 그거요?
그게, 그게 뭐예요?
뭐, 뭐 아무 의미?
아신다면서요? <laughs>
네? 아,
아, 마, 유미, 유미?
유비무환이라는 거야. 유비무환.
아, 유미 무하.
유비무환. 아, 질문 괜찮잖아요, 그렇죠? 네.
Just shoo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자, 히트곡이, 나 진짜 한다, 나. 이 제가 한 거 아닌데요. 네.
Let's get it. Yo, we got, we got, yo, it's hip hop.
진짜? 히트곡이 없는 것으로 유명한 세 분인데요. 그래도 <laughs> 잔잔바리 중에서 왕이 있으니까 그나마 제일 유명한 곡을 가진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Yeah? 예? 세 명 중에서요?
네.
솔직히 저는 거짓말 못하는데 지금 현재는 칠린호미 이번 쇼미더 나와가지고 그 Free, I'm a freak
칠린호미.
It's gonna be alright.
그래 걱정은 마라. 너도 알고 있잖아 저스티스처럼 보여주면 돼.
내 노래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음.
진짜. 아, 그 노래 거의 들었는데 제가 현재는 쇼미 히트곡 지금 칠린호미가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이 년만 더 주세요.
아, 진짜.
제가 히트곡 만들어 올게요.
뭐 빅원, 근데 빅원이 원래 그 데일 본명인 거죠?
어, 박. 네네네네.
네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 해외 아티스트 팬분들이 좀 오해를 많이 하실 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빅원 해가지고 되게 되게 큰 분이다.
빅원이라서요. 그거는 오해가 아닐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어, 좋습니다. 어, 굉장히 멋있고요. 네, 좋습니다.
아, 재밌어, 재밌어.
어, 좋습니다.
<laughs>
지호 씨 친구 되게 잘 피해가네요.
말 잘해요. 예, 은근히 은근히 순발력이 좀 세요.
<laughs> 어, 장난 아닌데?
예, 괜찮아요.
아, 나 지금 안 되네.
예, 예, 예.
오케이, 좋습니다. 가사 쓰다가 전 여친이 생각나서 연락해본 적 있다, 없다? 솔직하게.
있지만 없다. 가사 넣을 때 생각날 수는 있는데 연락은 안 한다.
아, 연락은 안 하셨어요?
아, 연락을 안 한다.
네.
아. 자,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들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도 음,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하고, 오케이, 오케이.
음, 네, 이제 모두 세 분에게 동시 질문입니다. 예, 디엠을 보내는 팬분들과 혹시 직접 만나뵌 적이 있, 있으신가요? 두 분, 어, 뭐 모든 분들 중에서 다?
사적으로요?
사적으로.
전혀 없어.
저도 없습니다.
음, 전혀 없으세요? 네. 지호 씨는 대답 안 하신 거 보면 있으시니까.
아니, 아니, 질문 물어보세요. 이렇게 돌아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왜? 지호 씨한테 물어보고 싶어.
집중해,
저요?
예.
인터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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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 질문이 뭐죠? 디엠 온 사람들?
어, 디엠 사 아유, 집중 좀 해주세요.
예. 아, 저, 네, 집, 집.
어. 어.
저요?
지금 디엠 보셨잖아요.
카톡, 카톡, 카톡.
아, 카톡?
예.
팬분들이랑 카톡 하신다고.
아, 친구들.
아, 친구들?
야, 야.
예. 음. 자, 그러면 이제 또 마무리를 슬슬 하는 겸해서 오늘 여러분들 촬영을 좀 이것저것 많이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재밌었어요. 아까 다트 배울 때 너무 재밌었고, 저 사실 좀 고, 좀 걱정했었거든요.
음.
좀 노잼이면 어떡하지? 이렇게 했었는데 할 때마다 다 재밌었고,
음.
저도 재밌었어요. 다트 하는 거 너무 재밌었고.
New Grand Opening 홍대점에 Dart Flex라고 이제 와가지고 너무 우리 바쁘신 또 친구분들도 와- 오셔가지고 와가지고 너무 재밌는 뜻깊은 시간이었고 피닉스 스쿼드, 피닉스다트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댓글 감사하고 진짜 끝까지 열심히 진짜 하는 어, 지호지방시 되겠습니다. 다트플렉스, 피닉스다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트플렉스 홍대점에 와가지고 다트도 해보고 뭐 맛있는 것도 마셔보고 음식도 먹어보고 했는데 어, 진짜로 괜찮은 공간인 것 같아요. 뭐 낮이든 밤이든 여러분들이 원하실 때 오셔서 좀 즐겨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어, 종종 와가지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칠린호미님. 아, 굉장히 지치셨어요, 지금.
네, 네, 좀.
어, 약간 짜증, 짜증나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다트플렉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피닉스다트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네, 뭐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닉스다트의 명예 홍보대사 우리 지호지방시 씨에게 저희가 위촉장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ow. Wow.
자, 위촉장 딱 보시면 자, 위촉장입니다.
Damn. <gasps>
위촉장. 자, 귀하를 피닉스다트 브랜드 홍보와 다트 저변 확대를 위한 피닉스다트 명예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다트 문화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힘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우리 악수 한번 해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사진 한번 찍으시고.
예.
자, 그러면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네, 이따 또 재밌는 컨텐츠 하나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